자, 이번에는 뭐를 해볼 거냐면 이번에도 좀 굉장히 좀 중요한 개념인데 뭐 엄청 앞전에 배웠던 것보다 엄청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그래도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그리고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자, 지금 안녕하세요 쓰고 반갑습니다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얘네가 지금 어떻게 나오죠? 한 줄에 다 나와요. 보이죠? 지금 한 줄에 이런 식으로 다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띄어쓰기를 많이 해도 그 다음에 탭을 많이 쳐도 여전히 변화가 있다 없다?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최대한 띄워주는 거는 딱 한 줄밖에 안 돼요. 한 줄. 아, 한 줄이 아니라 딱 한 칸밖에 띄워주진 않습니다. 한 칸. 여러분들이 뭐 이런 식으로 탭을 치고 뭐 엔터를 여러 번 해도 안 띄워집니다. 자, 근데 내가 만약에 안녕하세요를 쓴 다음에 반갑습니다라는 녀석을 밑에다가 넣고 싶어요. 그러면 그때 쓸 수 있는 게 뭐냐면 br 태그라는 거예요. br. Br 쓴 다음에 얘도 탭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근데 br 같은 경우는 다른 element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딱 봐도 지금 얘는 뭐 다른 element들과는 어떤 차이가 있죠? 그렇죠. 다른 녀석들은 열고 닫고가 있는데 얘는 여는 것만 있고 닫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이제 br 태그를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돼요. 이걸 뭐 이렇게 쓴다 해가지고 닫는 태그를 쓴다? 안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써야 돼요. br은. 그래서 br을 뭐라고 하냐면 self closing tag라고 합니다. Self closing tag라 해서 그냥 하나짜리 태그예요. 하나짜리 태그. 하나짜리. 그래서 br을 여러분들이 몇 개를 쓰냐에 따라서 내가 뛸 수 있는 숫자의 이제 줄의 칸수가 달라진다. 뭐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쓰고 뭐 어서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이제 줄이 지금 네 칸이 띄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BR은 이렇게 씁니다. BR도 가끔씩 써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굳이 태그를 삽입하지 않을 때 BR을 이용해서 줄을 띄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얘도 자주 쓰는 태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저는 뭐 네이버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썼어요. 자, 저는 이렇게 했을 때 네이버라는 녀석을 누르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 네이버 홈페이지로 넘어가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A라는 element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걸고 싶어하는 링크가 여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A라고 쓸게요. A, 그 다음에 여기다가 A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근데 그냥 단순히 A라고 쓰면 안 되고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 되냐면 속성을 부여를 해야 됩니다. A 안에 속성을 부여를 해야 되는데, 자, 저는 href라는 속성을 부여를 할 거예요. 뭐 클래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속성을 부여할 수 있는데 클래스는 지금 몰라도 괜찮습니다. 뭐 이거는 사실 필요 없기 때문에 지우도록 하고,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A element라는 녀석한테 속성이 지금 몇 개 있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href라는 속성이 하나, 그 다음에 클래스라는 속성이 하나, 이런 식으로 있는데, 자, 속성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속성명, 그 다음에 구분자, 속성값. 자, 속성값은 여러분들 반드시 큰 따옴표여야 됩니다. 작은 따옴표 안 돼요. 무조건 큰 따옴표로 적으셔야 돼. 작은 따옴표로 하면 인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로 반드시 적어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래서 요거 없이 적는다거나 그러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쌍따옴표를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A 태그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속성은 뭐냐면 요 href라는 속성인데, 여기에다가 속성 값을 채워주면 되는데, 어떤 속성 값? 저는 네이버 링크를 걸도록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네이버 링크를 걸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면 이제 네이버라는 녀석이 파란색으로 변했어요. A로 감싸주니까 네이버라는 글씨가 파란색으로 변했는데, 자, 클릭하면 이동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동이 안 됩니다. 이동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이냐면 자, 컨트롤 shift 7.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href 링크 맞죠? 자, 맞는데 이게 이동이 안 될, 그쵸? 아, HTML S를 안 붙였네요, 제가. 자, 그래서 네이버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네이버를 클릭하면 이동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코드펜에서만 이게 지금 링크로 해서 이동하는 게 막혀 있기 때문에 당황할 필요가 없이 이 상태에서 그냥 컨트롤 shift 7 누르면 재렌더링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감싸서 돌아갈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링크를 클릭하면 새 창으로 해서 링크가 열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뭐라고 붙이면 되냐면 target blank underbar 한 다음에 blank. 자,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는 네이버를 클릭하게 되면 새 창으로 이런 식으로 열려요. 그래서 target blank 속성이 여러분들 이제 보통 링크를 클릭했을 때 새 창 열기로 들어가지는 거는 target blank라는 속성이 걸려있기 때문에 새 창 열기가 가능해진 거예요. 그래서 A element를 쓰면 이렇게 글씨가 파란색으로 나오고 이제 요거 underbar 이렇게 밑줄 그어지는 게 나오는데, 요거는 없앨 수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요거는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배울 거니까. 자, 그러면 자, 맞춰보세요. A의 디스플레이 기본값은 뭘까요? 자, 모든 element는 디스플레이 속성이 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기본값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A의 디스플레이 기본값이 뭘까요? 여러분들?
자, A한테 4rem이라는 폰트를 줘볼게요. 폰트 사이즈를. 그러면 자, A가 display block이었으면 얘가 이렇게 한 줄에 나올 수 있을까요? 그렇죠. 당연히 한 줄에 못 나오겠죠. 제가 여기다가 display block을 줘볼게요. 자, 블럭 주니까 어떻게 했어요? 얘가 지금 한 줄을 통째로 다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블럭 지워볼게요. 변화가 있나요? 변화가 있죠. 그렇다는 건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일단 A의 디스플레이 기본 속성 값은 블럭이 아니다. 그래서 inline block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A는 디스플레이가 inline입니다. Inline입니다. 나중에 inline block과 inline 속성에 대해서 이제 그 둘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긴 할 건데, 그래서 A 태그는 정확히 말하자면 inline이에요. 왜 inline인 거 어떻게, inline 속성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Inline 속성은 제가 어떻게 나온다? 한 줄에 최대한 여러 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옆으로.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inline 계열에는 element들이 실제로 몇 개가 있습니다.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사실 블럭인데 A는 디스플레이 속성 값이 inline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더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를 red라 해볼게요. Red. 자, red를 주게 되면 어때요? 원래 한 블럭이라면 한 줄에 하나씩 나와야 이제 블럭인 거잖아요. 근데 배경색을 지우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지금 얘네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딱 그 글씨 높이와 너비만큼 이렇게 나오는 걸 봐서 아, 딱 봐도 얘가 inline이구나. 그래서 inline block과 inline의 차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건데 A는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가 inline이다. 즉 한 줄에 여러 개가 같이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A라는 녀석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글자들은 한 줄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우리가 보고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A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A, 다시 A의 디스플레이가 inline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